자, 그다음에 인터넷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요. 그래서 대한민국은 인터넷이 굉장히 빠른 나라죠. 와이파이가 아주 잘 되는 나라다. 끝! 요거 보이스피싱 조심하시고요. 보이스피싱을 조심해야 됩니다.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어디? 경찰에 연락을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오거든요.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아, 어쩔 수 없다. 아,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고요. 경찰에 꼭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 너무 어려운 기관이니까 경찰에 연락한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그다음에 대한민국은 인터넷도 빠르고 또 뭐가 빠르냐면 택배가 빨라요. 택배. 택배. 여러분들이 쿠팡에 물건을 시키면 굉장히 빨리 도착을 하죠.